아, 요즘 코로나로 너무 힘든데 언젠간 좋아지겠죠. <laughs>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서 아, 추운 날씨에 건강 챙기시고요. 오늘도 행복한 일상을 응원합니다. 안녕하세요, 손홍기입니다. 아, 요번 주 일요일서부터 엄청 추워진대요. 다음 주는 거의 영하권, 영하 십 도, 뭐 구 도 그 주중에는 영하로 내려가는 날이, 안 내려가는 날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요럴 때는 진짜 꼭 해줘야 되는 것들 몇 가지, 요거는 오늘 꼭 해줘야 될 것 같아가지고, 음, 한번 얘기해 볼게요. 이렇게 추울 때, 어, 진짜 뭐 단 한 번의 실수로, <laughs> 단 한 번의 방심으로 뭐 이런 것들로 인해서 진짜 되돌릴 수 없는 아주 깊은 냉해를 입은 경우가 더러 많이 있고, 또 제가 보기도 많이 했어가지고, 음, 춥기 전에 해야 될 것들 몇 개 있어요. 어, 요즘에 아이스박스에다 내놓으시는 분, 뭐 아이스박스에 내놓고 옥상에 놔두시는 분도 있고, 또 뭐 옥상인데 난방 안 한 하우스? 예. 그 막 노지에, 노지에 놔두고 그냥 좀 뭐, 뭐만 덮어두고 뭐 온도 체크 안 하시는 분들, 아, 요런 분들, 아, 요런 분들은 좀, 좀 덜 이뻐지더라도 지금 약간 안으로 약간 영하 구 도 십 도 뭐 내륙 같은 데는 더 그, 더 추울 수도 있잖아요. 온도가 뭐 얘기하는 것처럼 그렇게 딱딱 맞지는 않으니까, 네, 그거를 이제 딱 믿지는 마시고, 너무 추워진다, 영하 십 도 떨어진다 그러면은, 어, 그냥 좀 안 이뻐져도, 예, 안으로 들이시는 것도 좋고, 안으로 들이는데 이제 너무 차가, 따뜻한데 두지 않고 차가운데, 차갑고 냉방 안 한 방, 냉방 안 된 뭐 계단, 어, 그런 데다 빨리 내놓으시, 들여놓으셔야 되고, 음, 되도록이면 따뜻한 곳만 안 두면 한 삼 일 정도까지는, 어, 괜찮은 것 같아요. 또 뚜껑을 덮어놔도 되고요. 위를 씌워놔도 되고요. 예, 너무 막, 아, 이렇게 안으로 들이면은 너무 막 금방 안 이뻐지는 것 같아가지고 <laughs> 조바심에 막 저 밖에 어떻게 막 뭐, 너 뭐 덮고 씌우고 막 하는 거를 막 하시는데, 그럴 때 진짜 한번 잘못 생각하면, 어, 그 많은 다육이들이 얼 수도 있고, 또 어떤 것들은 얼어가지고 회복 안 되는 것들도 되게 많아요. 그러니까 그러니까 너무, 어, 무리하지 않고, 예, 그런 방법 해야 될 것 같아요. 다육이가 일 년 내내 예뻐지지 않아요. 어, 여름이 있고 여름 안 예쁜 계절이 있으면 또 가을이 오잖아요. 또 가을에 그 안 예쁜 게 그걸 봤기 때문에 가을에 더 예뻐 보이고, 또 겨울에 뭐 손이 많이 가고 안으로 들이고 또 베란다에 계신 분들은 또 아무래도 덜 예쁘죠. 그렇지만 또 봄이 오면 또 예쁜 걸 보잖아요. 이렇게 되게 사계절이 반복되니까 예쁜 거지, 사계절 계속 예쁘다고만 생각하면 <laughs> 다육이가 아마 예쁘다고 느끼지 못할 거예요. 그러니까 조금 안 예쁘더라도, 음, 좀 건강하게, 어, 그 냉이 안 입도록만 해주면은 또 봄이 오니까요. 너무 무리하지 않고 온도계를 보고 좀 안 예쁘더라도 좀 안으로 다 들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한 오, 요번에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도 많고 또 겨울을 안 지내보신 분들도 많기 때문에 어, 어, 그런 경우가 많이 있을 것 같아요. 음, 얼, 어, 냉해를 입은. 근데 냉해를 뭐 이렇게 위에만 뿌리는 안 하고 위에만 입을 때는 그게 회복이 돼요. 햇빛에 놔두면요, 그 수분이 빠지면서 저희가 되잖아요. 근데 너무 그 강한 추위를 맞으면은 대하고 뿌리가 얼면은 회복이 안 되고 그냥 다 녹아내려 버려요. 예. 그러면 진짜 회복 불가능이잖아요. 그러면 상실감도 너무 크고요. 예. 그러니까 무리하지 않고 나는 또 조금 덜 이뻐지더라도, 어, 안으로 들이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. 음, 아, 그리고 베란다에서, 어, 좀 창이 얇을 때는, 베란다 창이 얇을 때는, 음, 영하 십 도 정도면은 신문지 한 장 정도, 뽁뽁이 하나 정도, 그 정도는 덮어주시는 거 좋고, 음, 다육이가, 음, 선인장이잖아요. 수분이 많은 선인장. 선인장을 생각해보면 밖에 그냥 있는 거가 상상이 안 되잖아요. 물론 가시 있는 선인장은 그 화려하게 물은 안 들지만은 걔네도 냉이 엄청 많이 있거든요. 근데 이 수분이 많은, 똑같이 수분이 많은 이 다육이들도, 음, 냉해를 잘 입어요. 그러니까 너무 영하로만, 막 영하 십 도 이럴 때 무리하게 베란다에서도 막, 음, 저녁에도 문을 열어 놓는다던가, 어, 뭐 창가에 둔다던가 이런 거는 하지 마시고 좀 안으로 들이고 뭐 하나 덮어주는 정도, 어, 그 정도 어렵지 않잖아요. 음, 그 정도만 해도, 어, 그 피할 수 있죠. 냉해는요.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자, 다시 정리하면, 음, 아이스박스에 있는 것들도 안으로 들이기. 그리고 옥상 하우스에 있으면 난방, 난방, 아이고, 네, 십 도면 꼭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. 그 노숙밖에 아이들도 이불 갖고는 안 될 거예요. 어, 신문도 그 이불 같은 거나 비닐 같은 거 덮어놓으면, 밖에서 덮어놓으면은 거기 결로 현상 되게 많이 생기잖아요. 결로 현상에 물이 많이 떨어지거든요. 그 물 때문에 다육이가 또 많이 얼기도 해요. 그러니까 마, 밖에 구, 진짜 안으로 들일 데가 없다면은, 어, 신문지 덮고 비닐 덮고, 예, 그렇게 해주셔야 돼요. 그래야지 그 물 떨어진 것들이 때문에, 예, 다육이들이 냉해를 안 입을 수 있거든요. 뭐 잘 어는 것들 뭐, 어, 이야기가 워낙 많아서, 예, 정보도, 정보도 많고 이야기도 많으니까는 뭐 그런 정보 다 활용해 보시면 좋은데, 음, 특히 다육이 중에 뭐 라울, 백봉, 우주목, 러우 뭐 이런 것들은 <laughs> 정말, 예, 좀 약하거든요. 그런 것들은 베란다에서도 좀 안쪽으로 두시는 것도 괜찮고요. 음, 그러니까 적절한 정보를 나에 맞는 거를 찾으셔가지고, 예, 어, 올 겨울 이렇게 추운데도 냉해 피해 없도록, 예, 꼭 해주시면 좋겠어요. 화월야, 라울, 온슬로우, 청명월, 월미인, 매창, 소렌, 눈대리, 브리티니.